안녕하세요. 교육자 도국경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더 깊은 데로 가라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찾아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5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저에게 아주 소중한 관계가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이자 같이 목회의 길을 걷고 있는 동역자이기도 합니다. 사실 친한 친구라고 하기에는 제 인생에서 직접 만나고 시간을 함께 보낸 시간은 2년이 채 되지 않은 짧은 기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미국에 있지만 그 친구는 한국에 있어서 직접 만날 기회가 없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는 직분이 따라 붙지만 둘이 있을 때는 서로 편하게 이름을 부르며 가까이 지내는 사이입니다. 서로 바쁘다 보니 간간히 메시지를 주고받는 정도이지만 그렇게 종종 연락을 주고받을 때마다 기쁘고 유쾌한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이와 같은 관계일 것입니다. 아주 친밀하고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15절의 첫 단어를 보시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사람들아 라고 부릅니다. 직접적인 호칭을 부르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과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방문하여 머문 시간을 보면 사실 그렇게 긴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떻게 빌립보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관계를 맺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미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게도냐 지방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참여한 교회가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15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가 얼마나 사도 바울에게는 소중하고 각별한 사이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긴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둘의 관계를 선교적 관점으로 보고 어떻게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을 후원하는 선교에 동참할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살펴보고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은 선교사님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관심을 갖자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간에 친밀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15절을 통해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사실 사도 바울은 1장에서 얼마나 빌립보 교회 성도를 사랑하는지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빌립보서 1장 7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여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 마음에 있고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4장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 라고 말하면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정말 끔찍하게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이 처음 사역을 하던 당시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때 너무나도 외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로 인정받지 못하고 핍박받았습니다. 좋지 않은 평판이 퍼져 있었습니다. 더구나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사도 바울을 찾아가고 위로해주고 마음을 함께 나눈 유일한 사람들이 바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가 필요한 물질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방문하고 사도 바울을 믿어주고 그의 사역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러 있을 때에 또 한 번의 선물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힘을 얻어 복음 전도 사역, 선교 사역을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힘내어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여러 차례 재정적인 후원을 보냈고 사도 바울은 이를 통해 사역에 큰 힘을 얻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는 사도 바울을 이해했습니다. 그의 형편을 알았고 그의 사역의 모습을 알았기에 적극 지원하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역의 모습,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관계가 오늘 본문 4장 15절부터 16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목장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목장은 한 분의 선교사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선교사님에게 그리고 그 선교사님이 하시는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빌립보 교회 성도는 사도 바울이 사역을 지지해주고 무엇이 필요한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대사회처럼 인터넷이나 메시지가 발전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간간이 들려오는 그 사도 바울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빌립보 교회는 적극 도와주고 그렇게 섬겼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도 바울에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단기 선교를 매번 그리고 항상 나갈 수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은 목장과 연결되어 있는 선교사님에게 연락하고 안부를 묻고 혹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어떠한 사역에 중보기도가 필요한지 물어보고 함께 기도하는 그 관심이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는 빌립보 교회 성도처럼 선교에 동참하는 것이고, 선교사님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처럼 교회로부터 지원을 받아 계속해서 지치지 않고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선교사님과 그분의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선교에 지속적으로 동참하는 방법은 기쁜 마음으로 필요를 공급하자입니다. 15절에 보시면 빌립보 교회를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라고 묘사합니다. 주고받는 일이라는 단어는 사도 바울이 당시 헬라 문화 배경에서 사용하였습니다. 그 단어는 상업적인 그리고 금전적인 거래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재정적인 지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어 일은 친한 친구 사이에서 생기는 좋은 일 또는 어려운 일 등을 함께 나눈다, 함께 짊어진다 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주고받는 내 일은 사도 바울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의 이 어려운 형편을 함께 짊어지고 재정적인 후원을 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은 선교 후원금을 보내는 것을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고 가장 먼저 선교에 동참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선교사님들에게 큰 의미가 될까, 큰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더라도 빌립보 교회가 보낸 그 후원금이 사도 바울에게 얼만큼 힘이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그 본인의 선교 원칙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느 교회에서도 정기적으로 재정적 지원을 받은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인이 스스로 일하고 벌어서 생계를 유지하였고 선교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값없이 받은 그 복음의 은혜를 아무런 대가 없이 전해야 그 은혜가 더욱 빛나며 또한 지원받은 재정을 함부로 개인의 이익을 위해 사용한다는 그 일말의 의심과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철학을 가지고 사역하는 사도 바울에게, 이러한 선교 사역을 하는 그 사도 바울에게 금전적인 힘듦이 없었겠습니까? 당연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알고 한 번이 아닌 두 번이나 보냈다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서신에서 교회로부터 물질적인 도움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고 오직 빌립보서에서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간에 재정적인 부분에서도 신뢰관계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선교 지원금을 보낼 때 사도 바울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보냈습니다. 이러한 선교 후원금을 받은 사도 바울 역시 그 선교 헌금이 단순한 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18절을 읽겠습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재정적 후원금을 무엇에 비유하였습니까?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보낸 선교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제물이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람의 마음을 실제적으로 그리고 가시적으로 눈에 표현하고자 하는 하나의 도구였습니다.
제사를 하나님께 바치는 그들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 제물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죄송한 마음이 있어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고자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 속죄 제물을 잡아서 바쳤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도움과 은혜가 있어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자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감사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물의 종류를 통하여 본인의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한 것입니다. 그 제물을 준비하고 제사에서 불을 태워 드리는 과정을 통해 나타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의 마음을 기뻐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그 구약시대의 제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통해 받은 이 후원금을 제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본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도움을 구하는 그 모습이 그 후원금을 보면서 머릿속에 그려지고 상상되고 마음으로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신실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기쁨으로 자진하여 후원금을 보낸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도 보시고 기뻐 받으셨으리라 확신하였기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가 받은 선교 후원금을 향기로운 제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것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한 목장에서 한 선교사님께 매월 지정해서 선교 헌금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저도 습관에 젖어서 목장에서 선교 헌금을 할 때가 있습니다. 벌써 새로운 달이 왔네? 이전 달에 했으니 오늘도 선교 헌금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막연하게 선교 헌금을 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 선교 헌금이 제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교 헌금을 드릴 때 이 선교 헌금이 복음 전도를 위해 귀하게 쓰여지길 바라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선교 헌금을 할 때 이 초심을 잃지 말고 우리가 기쁨으로 드리고 이 선교 헌금을 복음 전도와 선교사님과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소중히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관계를 묵상하면서 우리 뉴송교회는 어떻게 선교를 감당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해외 선교에 직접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줌을 통하여 계속해서 선교사님과 선교지에 관심을 가지고 통화하고 기도 제목을 나눴습니다.
지난 주일날 달라스에서 약 2시간 30분 정도 떨어진 멕시코 오아카로 코로나 이후 첫 해외 단기 선교가 재개되었습니다. 저는 이 해외 선교가 가능했던 이유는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오늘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펴본 두 가지 방법을 계속해서 실천하였기에 가능하였다라고 믿습니다. 지속적인 관심이 있었고 성도님들께서 재정적인 후원과 물질적인 후원이 멕시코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교지에도 지속되어 왔기에 가능하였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선교지와 연결되고 지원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의 관계를 보면 아주 성숙하고 믿음이 좋은 공동체, 자랑하고 본이 되는 교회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런 빌립보 교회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쓴 편지 내용을 보면 빌립보 교회 역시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빌립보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사도 바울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선교를 감당하고 지원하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사도 바울에게 관심을 가지고 후원하며 감당하고 있는 사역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기꺼이 자진하여 기쁜 마음으로 사도 바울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우리 뉴송교회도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관계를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뉴송교회도 계속해서 선교사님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필요한 것을 후원해 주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상 대명령에 순종하고 귀하게 쓰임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계속해서 선교지에 관심을 가지고 또한 그분들이 필요하신 것이 뭔지 후원하는 그런 마음을 계속 갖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대사명에 계속해서 동참되고 또한 복음 전파에 앞장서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